안녕하세요. 집테크TV의 부동산 깍쟁이입니다. 그래서 어디를 살까요? 오늘은 빅데이터 리포트 경기 광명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 컨텐츠 수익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 전세에 대한 갭 투자와 이 건에 대한 수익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익 분석 보겠습니다. 매매 전세 갭 기간별 추이입니다. 광명시, 경기도, 전국을 갭 가격 차이로 나타내본 1분기에서 4분기까지의 그래프 자료인데요. 우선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전국, 경기도, 광명시 모두 2018년도 6월달을 기점으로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전국과 경기도는 다시 6월달을 기점으로 상승한 듯 하였으나 하락폭으로 이어진 것을 볼 수 있겠고요. 이에 비해 광명시는 6월달을 기점으로 상승폭으로 1분기에 비해서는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변동 추이 그래프 보겠습니다. 지역구인 광명시를 먼저 보았을 때 비율적으로 플러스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에 비해 경기도는 마이너스 비율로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매매 전세 갭 전용 면적 분포 보겠습니다. 59, 84, 114제곱미터를 갭 분표로 나타내본 그래프 자료인데요. 1분기에서 4분기까지 나타내본 결과 우선 59평 먼저 보게 되면 1억 초반대에서 형성된 가격이 6월달을 기점으로 하락폭으로 이어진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1분기에서는 비교적으로 낮은 반면 4분기로 갈수록 상승폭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84제곱미터 보겠습니다. 1억 5천대에서 갭 가격 분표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2018년도 3월달을 기점으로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폭으로 11월달을 기점으로 올라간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114제곱미터 보겠습니다. 1억 초반대에 형성된 가격이 5월달을 기점으로 다시 1월달과 비슷한 수준으로 갭 가격 분표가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8월달을 기점으로 갑자기 급상승하여서 2억 5천대 이상으로 갭 가격 차이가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9월달 이후부터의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지 않는 것으로 알 수 있는데요. 이것은 매칭된 거래건이 없기 때문에 전용 면적별 갭 분표도 나와 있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는 자료입니다.
거래량을 기준으로 매매 전세를 나타내본 그래프 자료인데요. 1분기에서 4분기까지 보았을 때 우선적으로 거래량 자체가 하락폭으로 이어졌음을 볼 수 있겠고요. 1분기는 매매가 더 많았던 반면 4분기로 갈수록 전세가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매매 전세 갭 동별 지표 보겠습니다. 동별로 갭 가격이 가장 높은 곳을 보았을 때 2억대가 넘게 차이나는 곳으로 철산동을 볼 수 있겠고요. 2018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본 결과 광명동의 중앙하이츠 1단지 아파트가 전용면적 84제곱미터로 가격이 4천만 원으로 가장 낮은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또한 소하동의 미도 3차 아파트, 철산동의 도덕파크타운 2단지 아파트, 하안동의 주공 4단지 순으로 1억 이하로 갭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전세 갭 동별 top5 지역 지도입니다. 2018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가장 갭 가격이 낮은 곳 5군데를 나타내본 지도입니다. 매매 전세 갭 전체 자료입니다. 2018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1위에서 5위까지 살펴본 결과 광명동의 중앙하이츠 1단지 아파트가 갭 가격이 4천만 원으로 가장 낮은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또한 소하동의 미도 3차 아파트, 하안동의 주공 3단지, 철산동의 도덕파크타운 2단지 순으로 1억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갭 가격의 아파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동과 아파트를 잘 따져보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아파트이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매매 수익 기간별 추이입니다. 광명시 경기도를 매매 수익률 흐름도로 나타내본 그래프 자료인데요. 수익률을 기준으로 1분기에서 4분기까지 나타내 보았을 때 우선 경기도는 5%대가 안 되는 수익률로서 6월달을 기점으로 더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. 4분기로 갈수록 1분기에 비해서 더 하락폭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광명시 보겠습니다. 경기도보다 수익률 자체가 조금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요. 마찬가지로 2018년도 6월달 기점으로 하락폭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나 2018년도 10월달에 굉장히 큰 폭으로 수익률이 20%가 넘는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. 다시 하락하긴 했으나 결과적으로 1분기에 비해서는 상승폭으로 이어졌음을 볼 수 있는 우상향 그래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변동수익 그래프 보겠습니다. 지역구인 광명시와 경기도를 비교해 보았을 때 우선 광명시는 마이너스라고 볼 수 있는 그래프 자료인데요. 마이너스 5%가 훌쩍 넘는 자료임을 알 수 있겠고요. 경기도 또한 마이너스이지만 마이너스 1% 내외로 볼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매매 수익 전용 면적 분포 보겠습니다. 59, 84, 114제곱미터로 수익률 분포를 나타내본 그래프 자료인데요. 1분기에서 4분기까지 보았을 때 59평형 같은 경우는 5%대에서 시작된 가격이 4월달 기점으로 수익률이 하락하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9월달 기점으로 30% 넘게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1분기에 비해서는 상승폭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래프 자료이고요. 84제곱미터 보겠습니다. 59제곱미터와 똑같은 수익률로 형성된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마찬가지로 3월달을 기점으로 하락한 것을 알 수 있으나 다시 상승폭으로 올라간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114제곱미터 보겠습니다. 0%대의 수익률로 시작을 하였고요. 2018년도 6월달을 기점으로 다시 0%대까지 떨어지긴 했으나 결과적으로 7월달을 기점으로 4분기인 12월달까지 계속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래프 자료입니다. 수익금으로 보는 1분기에서 4분기까지의 그래프 자료인데요. 우선 상승폭으로 이어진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매매 수익 동별 지표입니다. 수익률이 가장 높은 곳을 보았을 때 20% 이상이 되는 곳으로 소하동, 철산동, 하안동으로 볼 수 있겠고요. 광명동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2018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본 결과 하안동의 주공 3단지, 철산동의 주공 13단지 순으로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여기서 하안동의 주공 3단지 아파트가 수익률이 51%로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매매 수익 동별 top5 지역 지도입니다. 2018년도 4분기를 기준으로 가장 수익률이 높은 곳을 기점으로 나타낸 지역 지도입니다. 매매 수익 전체 자료입니다. 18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1위부터 5위까지 살펴보았을 때 하안동의 주공 3단지 아파트가 수익률 51%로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한 철산동의 주공 13단지, 하안동의 주공 1단지 순으로 수익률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지도를 통해서 수익률이 왜 높은 곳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네이버 지도로 하안동의 주공 3단지 아파트를 나타내 보았는데요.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하안동의 주공 3단지 아파트로서 우선적으로 주변에 한 초등학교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안양천을 기준으로 독산역이 가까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광명 종합운동장과 굉장히 인접해 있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. 조금 더 축소를 해보게 되면 철망산 근린공원과 철산공원, 도덕산 공원까지 공원이 주변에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 특히나 입지 여건 같은 경우에는 제2경인고속도로 그리고 서해안고속도로 인접으로 굉장히 교통 접근성이 양호한 곳으로 보여질 수 있겠고요. 여기가 지금 우체국 사거리라는 곳인데 우체국 사거리를 기점으로 지금 구로 차량기 이전에 따른 신설 전철역으로 지금 우체국 사거리역이 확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기사를 통해서도 최근에 승인이 났다고 2018년도 9월 21일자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. 광명 하안 2지구 아파트 주변이 이제 공공택지 17곳을 발표하면서 이 주변에 우체국 사거리역까지 확정되는 것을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. 또한 이 주변의 개발 단지로서 조금 더 축소를 해보게 되면 여기 광명시청을 기점으로 구로 세관 비즈니스 센터인 한국디지털 국가산업단지와 그리고 소하리에 있는 기아자동차 등 한국수출산단, 기아자동차 등 주변의 대규모 배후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배후 주거지로 개발할 수 있는 단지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유독 하안동 쪽이 굉장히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